안녕하세요. 초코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아기자기한 자이언트 실로 이런 가방을 만들어 볼 거예요. 짠! 그래서 이것까지 장식품까지 이렇게 달아주었어요. 네, 이렇게 간단하게 이렇게 본인이 좋아하는 캐릭터 달으셔도 되고 이 가방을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보시면 한 단, 두 단, 세 단, 네 단, 다섯 단, 여섯 단, 저는 일곱 단가량을 떠가지고 이렇게 가방을 마무리 했고요. 안쪽에 보면 그냥 간단하게 이런 키 같은 거, 핸드폰 안 쓰는 건데 이렇게 넣어가지고도 다니고 그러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겨울에 들고 다니면 되게 미니미니 하면서 귀엽고 지금 핫한 가방을 한번 같이 만들어 볼게요. 이 사이즈대로 하시려면 제가 어떻게 하는지 같이 안 그래서 일단요, 실을 왼쪽에다가 조금 길게 이, 이, 이쪽이 왼쪽이죠? 네, 여기 왼쪽에다 좀 길게 놓고 얘를 그냥 동그라미로 이렇게 만들어 주세요. 그리고 이 구멍을 통과해서 얘를 이렇게 만들어 주는 거예요. 우리 뜨개 많이 해봤잖아요. 뜨개 할 때처럼 음, 실마다 이런 건 있어요. 음, 뜨개 할, 때, 할 때처럼 이렇게 사슬을 만들어 놓을 건데 너무 길게 하셔도 되고 짧게 하셔도 되는데 저는 처음에 이, 이거를 이 사슬을 좀 길게 이렇게 빼놨더니 가방이 너무 흘렁흘렁 하더라고요. 예쁘진 않아요. 그래서 저는 조금 타이트하게 이렇게 만들어 놓고 여기다 손을 이렇게 넣으세요. 그래서 여기 긴 실로 이렇게 해서 하나, 예, 아까 비슷한 크기의 사슬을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또 이렇게 만들어져 있으면 여기다가 또 손 구멍 넣어가지고 하나, 이 모양을 좀 잘 만들어 주셔야 돼요. 하나, 두 개 있죠? 또 넣어가지고 세 개, 세 개, 또 여기다 넣어서 네 개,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다섯 개. 저는 사슬 여섯 개 할 거예요. 지금 저 가방 만들어진 가방도 다 사슬 여섯 개 했습니다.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했습니다. 그러면 여섯 개만 이렇게 넣어가지고 가방을 만들고요. 네. 너무 화면이 밝은 것 같아서 조금 수정했고요. 여섯 코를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한 코, 두 코, 세 코, 네 코, 다섯 코, 여섯 코 만들고 이제 이렇게 돌려주세요. 이 마지막에 뜬 코가 오른쪽에 오게끔 돌려준 다음에 이렇게 산을 만들 거예요. 코산을. 이게 지금 첫 코에 만들어진 코산이라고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면 그 옆에 여기 여기다가 구멍을 넣어서, 아이고, 손가락 넣어서요. 그냥 실을 빼오세요. 근데 코산이 얘네들이 코가 크기가 똑같아야 돼요. 이렇게 하나는 코가 이렇게 길고 하나는 짧고, 그러니까 하나는 이렇게 길고 얘는 짧고 하면 안 이쁘잖아요. 그래서 크기를 맞춰주시면서 해야 돼요. 또 그 옆에다가 바늘 구멍에다가 넣고, 예, 이렇게 제가 여섯 코 만들었으니까 사슬을 여섯 코 했으니까 이 열두 개의 이 산이 나와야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나왔죠? 돌려주세요. 양쪽에 여섯 개씩 열두 개가 나와야 되고, 이렇게 됐죠. 그러면 이제 여기서 구멍을 찾아서 여섯 개를 또 만들어 주셔야 돼요. 보시면 여기 이게 첫 코예요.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해서 만들어 줄게요. 또 똑같이 구멍에다 손 넣고 실, 실 가져오세요. 좀 잘 안 나오기도 해요. 그러면 이렇게 안 나와요. 제가 좀, 네, 갑자기 <laughs> 생각난 게 있어서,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했고, 네, 이제 이 크기를 얘네들하고 다 맞춰주시면서 이렇게 해서 여섯 개의 코를, 자이언트 코를 만들 거예요. 이렇게. 네.
마지막 코까지 넣으면 열두 코가 나오실 거예요. 한번 만들고 세어볼게요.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코 맞죠? 이제 얘네들의 코를 잡아놓은 코에 저는 이런 실을 끼워줄 거예요. 왜, 왜 끼워주는지는 한번 보시면 알게 되실 거예요. 예, 이런 그냥 가지고 있는 남는 실 있죠? 네. 여기가 첫 코니까 첫 코 만든 거거든요, 우리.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실로 홀 좀 해주세요. 네, 이렇게 했고, 이제 우리 여기까지 떴으니까 여기 지금 고동색 실 감아놓은 데다가 또 실을 이렇게 얘를 하나씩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얘하고 이렇게 모아져서 가방이 예뻐지는 거니까 이 사이를 너무 통을 길게 하면 이 뒤에 이어가는 이 실이 너무 여기가 보이면 안 이쁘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냥 모양 잡아주면서 한번 해볼게요. 이번에는. 네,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네, 이제 제가 이렇게 만들었어요. 다 만들고요. 어, 이렇게 만약에 여기까지 다 만드는 거잖아요. 제가 좀 알려드리려고요. 제가 <laughs> 또 모르고 다 떴습니다. 다 떴어요. 다 떴고 이렇게 저는 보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이건 조금 여덟 단을 떴어요. 아까 전에 막 보여드린 가방은 일곱 단을 떴는데 이건 여덟 단을 떴어요. 조금 더 크게 하려고요. 그리고 여덟 단을 떴고요. 그 다음에 뜬 다음에는 실을 만약에 여기까지 해서 떴잖아요. 그러면 실을 이렇게 돌려주세요. 돌려가지고 어느 정도 길이 남겨놓고 이렇게 돌리는 거예요. 왜냐면 이 둘레를 이 실로 통과할 거거든요. 여기 보시면 만들어진 가방을 보면 지금 이렇게 통과했잖아요. 이 코에다가 바늘을 실을 넣어갖고 이렇게 통과를 시켰거든요. 이거를 만들 거예요. 그래서 실을 이렇게 좀 자르세요. 그 다음에 이제 바늘 어떻게 통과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통과하는 거 제가 알려드리려고요. 이렇게. 이번에 제가 좀 끈을 길게 하려고 저거보다는 제가 좀 더 했거든요. 이렇게 코, 코가 떠져 있잖아요. 떠 있는 상태에서 여기 이 실을 가져와서 뒤에서 앞으로 꼽아주세요. 옆에 코도 뒤에서 앞으로, 얘도 뒤에서 앞으로 이렇게. 또 여기 이게 지금 이 마지막 코였거든요. 얘까지 이렇게 뒤에서 무조건 코, 코를 이렇게 잡고 뒤에서 바늘 실을 넣어서 앞으로 이렇게 빼가지고 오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다 떴습니다. 이렇게 실이 다 떠졌어요. 가방이 좀 사이즈가 큽니다, 이건. 그래서 하면 되고, 여러분 보시기에 이 실은 뭘까 하실 수도 있지만 아까 처음에 코 잡아 놓은 거예요. 잘 보이게 하려고 이제 풀어줄 거예요. 뭐 세게 묶지 않아서 그냥 풀어주시면 돼요. 저는 이제 풀었습니다. 네, 이렇게 떴는데 여기서 좀 본인이 가지고 있는 키링 같은 거 달아주셔도 되고, 저는 아까 폼폼이 붙였잖아요. 달았잖아요. 그런 거 뭐 다이소 가서 구매하셔도 되고요. 이렇게 하셔도 되는데 저는 끈을 뭐 따로 구입하신 분들도 계세요. 잠깐만요. 이번에는 이걸로 한번 해볼까 싶기도 했거든요. 근데 조금 크네요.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뭐 하나만, 그러니까 사실 이건 양쪽을 다 쓸 수 있는 그거였거든요. 가방 손잡이인데 이렇게 달아도 예쁠 것 같아서 제가 좀 이걸 한번 해보려고 해요. 이 가방은 네. 손잡이가 원래는 두 개, 두 개여야 예쁜데 하나로만 해도 괜찮을 것 같아서, 네, 여러분 만약에 이 끈을 안 한다고 하시면 제가, 제가 만든 것처럼 그렇게 하시려고 하시면 어떻게 하시냐면 얘도 또 사슬을 이렇게 잡아주세요. 원을, 원을 이렇게 한 다음에 이 구멍으로 실을 빼주세요. 이렇게. 네, 이 사슬이잖아요. 음. 본인이 원하는 사이즈만큼. 그래서, 그래서 이 실을 좀 제가 길게 뺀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또 사슬. 네. 이 사슬을 맞추는 거야. 이렇게. 네. 사슬 나오죠? 이렇게 해서 본인이 원하는 만큼 한 다음에 꾸며주시면 돼요. 네, 저는 이거를 할 거라서 따로 얘를 꼬매줄 수는 없을 것 같아서요. 그냥 이렇게 할 거예요. 끼우기만 해볼 거예요. 그래서 뭐 빠져도 얘를 그냥 다시 끼우시면 되거든요. 그리고 이제 여기 좀 정리해 줄 건데 이렇게 길게 좀 잘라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솜을 좀 빼줄 거예요. 솜이 있으면 솜이 자꾸 튀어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솜을 좀 정리를 해줄게요. 이렇게 잘라서 네, 솜을 빼줬어요. 빼줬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요. 얘를 속으로 집어넣어 줄 거예요. 이렇게 좀 표시가 나면 예쁘진 않잖아요. 네, 그래서 그냥 이렇게 속으로 넣어가지고 속에다가 그냥 계속 넣고 넣고 해줄 거예요. 안 보이게요? 속에 끈들이 다 있으니까 이렇게. 그래서 끈을 넣어주면 안 보이게끔. 네. 별거 없어요. 그냥 이렇게 안 보이게끔 실을 정리를 해주시면 돼요. 네, 안 보이죠? 실 정리 다 됐어요. 여기가 조금 만약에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이, 이 손, 손잡이 있는 데가 조금 헐렁하다 싶으면 이렇게 좀 더 잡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근데 저는 사실 너무 짱짱하게 했더니 조금 들어가기가, 물건 들어가기가 조금 그래서 했는데, 이렇게 줄은 언제든지 꺼내서 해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통과해서 넣어주고, 네, 이렇게 넣어줬죠. 그리고 요 안에다가 이렇게 숨겨줄 거예요. 저는 가지고 다니시게끔 저는 완성을 했고, 이렇게 여기다가 가지고 있는 예쁜 디자인의 뭐 키링 같은 거 꼽아주시면 예뻐요. 완성품 또 가지고 올게요. 저는 그냥 이렇게 또 폼폼이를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이렇게 방울 달아주었고요. 완성했습니다. 이렇게 손잡이 있어서 어, 쉽게 들고 다닐 수 있게끔 만들어 봤습니다. 여러분도 예쁘게 한번 도전해 보세요.